우와, 우리 친구들 짜잔! 여기 말씀 파워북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들은 성경 이야기를 생각해가며 우리 함께 활동해보아요.
풀, 셀로판 테이프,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말씀 파워북 뒤쪽에 일과에 해당하는 부록과 스티커를 뜯어서 준비해 주세요. 조심조심 찢어지지 않게 엄마 아빠가 꼭 도와주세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활동을 시작해 보아요. 말씀 파워북 일과를 펼쳐주세요. 먼저 조각 그림 두 장이 있어요. 각각 번호를 확인해 보세요. 번호에 맞게 잘 이어지도록 올려보세요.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로 그림 중앙을 붙여주세요. 이쪽도 그림 중앙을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성경책 조각 그림이 있어요. 성경책 조각 그림 접는 선에 따라 접어주세요. 풀칠 자리에 풀로 칠한 후 우리 성경책 조각 그림을 붙여주세요. 한쪽을 고정시켜 주시고 반대쪽도 풀칠을 해준 다음에 책을 덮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한번 펼쳐볼까요? 짜잔! 팝업이 되었어요. 자, 그림을 꾹 한번 제대로 해놓고 이제 이야기책으로 들어가 볼게요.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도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우리 스티커를 가지고 빈 곳에 붙여주세요. 귀여운 부엉이도, 찍찍찍 생쥐도, 저기 창가에 숨어있는 거미도 붙여보세요. 감옥에서 찬양하는 바울과 실라의 찬양 소리도 붙여주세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빈 곳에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활짝! 활짝! 감옥문이 열렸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과 실라는 간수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사랑! 하트 스티커를 전도사님 따라 붙여보세요. 이번에는 엄마, 아빠가 멋진 목소리로 성경책의 성경 말씀을 읽어주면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읽어보세요. 이번에 다음 장을 넘겨볼까요? 우와! 바울과 실라가 간수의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주었어요. 빈 곳에 전도사님 따라 스티커를 붙여서 그림을 완성해 볼까요? 반짝반짝 달림을 호, 호 바울과 실라를 치료해준 붕대도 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맛있는 음식들도 붙여보세요. 음식 스티커를, 달림 스티커를, 붕대 스티커를 차례대로 붙여보세요. 맛있는 과일, 고기, 빵! 맛있는 것들이 많아요. 차례차례 전도사님 따라 붙여보세요.
말씀 파워! 예수님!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을 전한 스티커도 붙여주세요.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해졌어요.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행복이 가득해졌어요. 우리 친구들 전사님 따라서 스티커 잘 붙이고 있지요? 귀여운 야옹이도 붙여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새로워져요. 예수님을 믿으면 기쁨이 가득해져요. 기쁨이 가득한 나의 말씀 파워북이 완성되었어요. 간수와 그의 가족들처럼 예수님을 믿고 기뻐해요. 말씀 파워북 가장 첫 번째 장면을 펼치면 일과 가정학습지가 있어요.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을 전하는 장면이에요. 아래에 있는 그림과 같은 그림을 그림 속에서 찾아보세요. 엄마와 아빠와 함께 즐겁게 해보세요.
이 시간 배운 내용을 생각해가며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간수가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었어요. 마음이 새로워지고 마음이 행복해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기뻐하고 행복해지길 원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가정도 날마다 기뻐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